여러분 안녕하세요, 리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제 화장품 보관함이라고 해야 되나? 제 액세서리 보관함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라푼젤 빗이고요. 이게 되게 오래됐네요. 이게 8살인가 7살 때 있었던 빗인데 지금까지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제 소개했었던 이제 레이디버그 거울이었죠? 아! 네, 얼굴. 어머. <laughs> 자, 닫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어제 소개했던 겨울왕국 손톱 스티커와 여기에다가 그 천국을 뭐라고 해야 되지? 천국을 뭐 따가지고 한 그런 손톱 스티커와 그리고 여기 또 손톱 스티커 있어요. 아이고, 다 나와, 다 나와. 여기 스타 스티커. 어머, 다 나와버렸어, 진짜로. 그 다음에는 이제 립밤, 아무 향도 없는 그냥 립밤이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자몽향 립밤. 이거는 무슨 향이죠? 이거는 에뛰드 하우스라고 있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름이겠죠. 이거는 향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립밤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제 소개했던 그냥 볼 때는 불투명이지만 이제 바르면은 투명이 된다는 이제 그 뭐더냐 손톱에다 바르는 그 매니큐어고 이것도 이제 그 투명색 매니큐어. 이거는 이제 벚꽃 색깔에 반짝이는 벚꽃 색깔에 손톱에다 바르는 그 뭐지? 매니큐어입니다. 매니큐어. 계속 매니큐어라는 이름을 잊고 있네요. 이거는 좀 많이 뭐가 묻어서 더러워졌어요. 약간 색깔이 연한 분홍색이랄까? 그런 색이에요. 그럼 여러분 화장품 보관 <clears throat> 화장품 뭐였죠? 아무튼 화장품 보관함 소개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.